안녕하세요. TV 명륜대학 글씨에 마음을 담다 동국진체의 서가들을 중심으로 강의를 맡은 전해연입니다. 동국진체의 서가들이라고 하면 옥동 이서와 백화 윤순, 공제 윤두서, 원교 이광사를 말하는데요. 오늘은 옥동 이서와 백화 윤순을 중심으로 해서 작품 감상을 위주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의 건국 이데올로기였던 유학. 우리는 흔히 유학을 이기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유학 안에는 이기론 못지않게 사실은 이기론조차도 심성론의 근거를 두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심성론을 중심으로 해서 글씨에 마음을 담다라는 주제이기 때문에 심성론을 중심으로 해서 유가의 심성론이 조선시대 때 유학자들에게, 사대부들에게 어떻게 인식이 됐고 그것이 글씨에 어떻게 담겼는지 살펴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성리학과 양명학으로 유학을 조선시대 때 유학을 나누는데요. 성리학과 양명학은 비슷한 점도 많이 있지만 결정적으로 차이점이 마음을 어떻게 규정하느냐라는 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리학에서는 보통 성증리, 심통, 성정, 그러니까 마음은 성과 정을 통섭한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리고 성리학에서는 성은 긍정적인 요소, 정은 부정적인 요소로 보통 규정을 합니다. 부정적일 수도 있는 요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성리학에서는 심성수양을 강조하지요. 그에 비해 양명학에서는 심 그 자체가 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마음을 성이든 정이든 전반적으로 마음의 그 활발발한 그 상태를 긍정하는 것이 양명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리학적 서예인식과 양명학적 서예인식이 그 점에서 상당히 갈라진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선시대 때 건국 이데올로기였던 유학을 에드윈 라이샤워라는 사람이 동아시아 문명사에서 조선을 일컬어서 모범적인 유교 사회였다고 규정한 바가 있습니다. 유학과 조선을 긍정적인 측면에서 바라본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제 서화의 주된 향유 계층이었던 양반, 그리고 그 속에 담고자 했던 선비 정신, 또 그 사대부들의 미의식, 이걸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양반 사대부는 이제 문사철은 전공 필수였고 시서화는 교양 선택이었다는 말이 저는 상당히 공감이 갑니다. 문사철이라고 하면 요즘 말하면 인문학이 되겠죠. 인문학 전체. 사실은 문이라는 것이 오늘 차를 타고 오면서 문, 내 범위를 어디까지 생각할까? 글로 써져 있는 걸 다 문이라고 할 수 있고, 보통 이제 동양 고전에서는 문체난다, 꾸민다 이런 의미로도 쓰이고 있고요. 문학 또는 뭐 문학이나 또는 글 전반을 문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그런 것과 문과 역사와 철학, 이거를 전공 필수로 했던 게 조선시대 때 사대부였습니다. 이거를 전공 필수로 하고 시, 서, 화, 예술이라고 할 수 있겠죠. 문학과 글씨와 그림, 이거를 교양 선택으로 했으니까 이 사람들은 상당히 교양과 관련된 그런 공부를 많이 했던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글씨 속에 담고자 했던 것은 선비정신이었다는 거죠. 그 선비들이 조선 중기로 오면서 현실 정치에 참여하지 못하고 초야에 묻혀야 하는 선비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들을 우리가 산림처사라고 하잖아요. 그 산림처사들은 위기지학을 내세웠습니다. 위기지학과 반대 개념이 위인지학인데요. 위기는 나를 위한 학문, 자신의 수양만을 위한 학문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거기에 비해서 위인지학은 정치를 하기 위한, 사실은 남을 위한 학문이 아니라 밖에 나가서 실질적으로 쓰이는 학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텐데, 조선 중기 이후에는 양반 사대부들이 다 이제 정치에 흡수될 수 없는 그런 체제가 되기 때문에 산림처사들이 이제 대량으로 발생을 하고, 그들이 이제 초야에 묻혀서 공부를 하면서 서화에 마음을 담는 일이 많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들의 미의식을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고려시대 때 김부식이 검소하지만 누추하지 않다. 이거를 거미불루의 미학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들은 산림처사로 초야에 묻혀 있으면서 이제 조선 초기에는 성리학을 바탕으로 해서 자신의 욕망이나 이런 것들을 정서적인 요소를 최대한 억제하는 그런 공부를 했기 때문에 검소한 생활을 했던 것으로 우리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거미불루의 미학. 그리고 노자의 큰 재주는 어수룩하다 이런 말이 있는데요. 대교 약졸의 미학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양반들의 미의식은 제가 생각하기에 이 두 마디면 충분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합니다. 거미불루의 미학, 대교 약졸의 미학.
글씨에 마음을 담다의 어떤 미학적 그 근거가 될 수 있는 것이 성정론과 천기론이라고 생각하는 건데요. 강희맹이라는 사람은 그의 동생 강희안이 있죠. 강희안은 고사관수도를 그렸습니다. 근데 강희안은 글씨를 천기라고 생각해서 후대에 남기면 욕이 될 수도 있다라고 후손들에게 경계하는 말을 남기고 있기도 해요. 그런데 강희맹은 이선이라는 친구가 강희맹에게 편지를 해서 글씨에 침잠하는 것을 경계합니다. 그러니까 강희맹이 이평중이 이선인데요. 답 이평중 서에서 이런 천기론과 관련된 이런 말을 쓰고 있습니다. 이것이 조선조의 글씨나 그림을 예술로 인식했던 가장 결정적인 단서라고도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 이제 굵은 글씨로 돼 있는 것만 보면요. 만물 중에 사람을 즐겁게 하는 것에 서화만한 것이 없다. 그리고 마음으로 얻은 진수, 정수를 손으로 그려 그림이 신기하게 된다면 그것은 하나의 신묘한 천기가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친구에게 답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천기 자발의 서화 미의식이라고 제가 이제 썼는데, 천기라는 것이 천진이라든가 천리 이런 의미와도 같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선시대 때 미학 중에서 미의식 중에서 서화를 긍정하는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성정론과 천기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선시대 미술사에서 시대 구분을 하는데요. 조선 중기를 1550년부터, 후기를 1700년부터, 그리고 말기를 1830년부터, 이때를 보통 미술사 시대 구분을 하는데, 지금 동국진체의 서가들의 경우는 조선 후기에 해당하고요. 추사와 그의 일파, 완당 바람이라고 얘기하는 일련의 그 서화가들은 조선 말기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조선의 서화 문화가 극성장했던 그런 시기가 후기와 말기이기 때문에 서화사에서는 후기 말기를 먼저 살펴보고 초기부터 쭉 다시 한번 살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선 후기 1700년부터 1830년인데요. 이 시기를 서화사에서는 유가 철학과 그에 기반을 둔 문화적 난숙기였다. 문화적으로 가장 융성한 시기. 굉장히 많은 작품들도 나오고 그리고 지금 전해지고 있는 작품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는 기존의 가치관이 흔들리고 진정한 모범, 즉 원형 탐구의 욕구가 대두된 시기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예에서는 왕희지를 추존하는 그런 성향이 이때 이제 더 심해지게 되는 거죠. 이때 이제 서론이 나오는데 서론 중에서 상당히 긴 분량의 보통 뭐 단행본 한 권 정도의 분량으로 쓰인 것이 바로 옥동이서의 필결과 원교 이광사의 서결입니다. 그래서 이게 다 조선 후기에 있었던 서론서들이지요. 그래서 옥동이서의 필결은 주역에 기반을 두고 있고요. 모든 획을 사상으로 음양오행으로 뭐 구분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서예학적 서예인식을 보여준 서론서인데, 성리학적 서예인식을 보여준 서론서인데, 그 성리학적 서예인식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성리학의 주요 개념들이 이 서론서에 다 원용이 됩니다. 아주 성리학을 이해하고 옥동이서의 필결을 보면 아, 이렇게도 풀어낼 수 있구나. 철학이 정말 서예 속에 이렇게 녹아 있을 수도 있구나. 이런 생각이 <laughs> 들었던 그런 서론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백하윤순이 있는데요. 백하윤순의 서체는 백하체라고 해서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따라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그게 시체라는 이 요즘 시대의 서체라는 뜻이겠죠. 시체라는 명칭으로도 불렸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백하윤순은 사실 이 당시 뭐 과거 시험을 보려면 성리학을 공부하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정자, 주자 공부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뭐 백하윤순도 옥동이서도 다 과거 공부를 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백하윤순은 겉으로는 주자학을 따르고 있고 속은 이제 하곡 정제두의 제자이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같이 교유했던 사람들이 양명학자들이 많았기 때문에 내면에는 양명학적인 의식이 상당히 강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하윤순이 노론에 반대된 소론, 남인 일파하고 교유가 많았기 때문에 또 뭐 그래서 이기도 하고 정조 대왕의 취향과 반대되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문체 반정과 함께 일어난 서체 반정의 대상이 되기도 했던 게 백하윤순의 서체입니다. 그래서 오늘 집중적으로 감상할 작품은 옥동이서하고 백하윤순의 작품이 되겠습니다.
조선 말기를 이제 추사 김정희와 완당바람이라고 일컬을 수 있는 일련의 서화가들인데요. 예술 철학을 집적했다. 고증학을 유입했다. 그리고 자득과 심액의 경지에서 개성적인 작품 세계를 보여주고 있다. 사실은 그 이전에 동국진체의 주역이라고 완성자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이광사의 영향을 추사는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추사와 이광사의 추사의 일방적인 공격으로 끝날 수밖에 없었지만, 왜냐하면 이광사가 죽고 한 7, 8년 뒤에 추사가 태어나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었지만 그 원교 필결서 그 글 때문에 상당히 두 인물이 집중 탐색되는 그런 모습도 우리가 알 수도 있는데, 근데 그러면서도 추사 김정희는 그 진경시대 동국진체 그것을 계승하고 또 반발하고 그리고 승화된 그런 예술세계를 보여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옥동 이서에 대해서 먼저 이제 이 필결, 조민환 교수님이 주해한 옥동 이서의 필결이라는 단행본 저서입니다. 옥동 이서는 포천에서 살았습니다. 거기에 옥동이라는 지명이 있었고요. 그리고 포천의 지명을 따서 옥금산인이라는 호를 쓰기도 했습니다. 옥동 이서는 영리적 차원의 서예 인식을 이 필결에 펼쳐놓고 있고요. 성리학의 주요 개념을 이 서론에 다시 원용하고 있고, 그리고 중정미의식을 굉장히 강조했던 그런 서론가입니다. 그리고 음양론적 서예 인식을 또 보여주기도 했고요. 아주 강력한 이단관을 갖고 있었던 옥동 이서는 오히려 긍정적으로 평가한 서예가가, 역대 서예가가 누구일까, 이걸 따지는 것이 더 빠를 정도로 상당히 비판적인 그런 인식을 보여주었던 서론가입니다. 그래서 이제 옥동 이서에 대해서는 청성 성대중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합니다. 이제 학문은 옥동 이서로부터 시작되었다. 식자들이 말하기를 이서는 공력에 있어서는 한호에 미치지 못하지만, 한호, 한석봉을 말합니다. 학문은 한호보다 더 나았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성리학적 서예 인식을 보여준 옥동 이서의 근원을 찾아가면 퇴계 이황이 있습니다. 그리고 옥동 이서는 퇴계 선생을 자기 마음의 스승으로 숭앙을 했죠. 근데 이제 이 퇴계 선생의 서예 미의식에 대해서 분석한 그런 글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그거를 중심으로 제가 이제 좀 정리를 해보면 퇴계 이황의 서예 인식은 이발 긍정의 심미의식을 갖고 있었다. 퇴계 선생을 이기 이원론이라고 하는데 그 이발을 긍정하는 거죠. 마음에 있는 그 순수한 천리, 이 천심도 발할 수 있다. 고봉 기대승과 그것 때문에 사단 칠정 논쟁이라고 하는 아주 이제 긴 논쟁을 하게 되잖아요. 어떻게 이가 발할 수 있느냐? 그건 뭐 형이상학적인 개념인데, 근데도 퇴계 이황은 이기를 구분해서 성정을 구분해서 생각하고 그 나쁘게 흐를 수 있는 정을 제어하고 통제해야지만 인간의 순선한 그 심성에 다가갈 수 있다고 주장을 하는데, 그것이 이제 서예 심미의식에도 그대로 영향을 줘서 이발긍정의 심미의식을 펼쳤고요. 심법의 예술로서의 서예를 말하고 있고, 점과 획에서 순일한 마음을 표현해야 한다. 이때 순일하다는 건 한 점 뭐 악의 요소가 없는 순수한 천리에 닿아 있는 그런 마음을 표현해야 한다. 그리고 성명지정, 천지지성, 성선의 순수함을 표현해야 한다고 주장했던 사람이 바로 이황입니다. 이황의 글씨를 보면 그 옥동 이서도 이제 이황하고는 조금 다르지만 원교 이광사나 뭐 중국에서는 팔대산인 서위 이런 사람들의 서예 세계하고는 완전히 대척점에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다스리는 도구로서의 서예를 생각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영향을 많이 받은 옥동 이서는 유가의 정법이 바로 심법이다. 유가의 정법을 따라가야 된다. 중정한 그런 중화미를 표현하는 그런 서예를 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심법에 의한 예술은 공조를 따질 필요가 없다. 보기 좋게 쓸 필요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오로지 경한 상태에서의 서예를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 경이 보통 퇴계 이황의 핵심 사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늘 깨어 있어야 하고 하나에 집중해야 하고, 그걸 상성성, 주일무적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한 상태에서 글씨를 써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옥동 이서가 쓴 노구당이라는 현판입니다. 공제 윤두서, 그 해남 고산 고택 사랑채에 있는 글씨인데요. 옥동 이서는 음양론적 서에 관해서 그 양은 원필이고 방은 음은 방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양은 긍정적인 것이고 음은 부정적이라고 아예 규정을 합니다. 그래서 옥동 이서의 글씨를 보면 상당히 원필 지향의 그런 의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필, 행서인데 원필이 상당히 많이 쓰였고요. 그리고 연면체라고 해서 획과 획의 구분이 없이 이렇게 이어져 있는, 흐르고 있는 이런 글씨를 썼습니다. 이 글씨는 이제 아주 멋스러운데요. 사실 노구당이라는 이 이름이 지어진 이유가 비자숲이, 여기 해남 연동에 있는 고산 고택의 뒤 숲이 국가에서 보호하는 보호 수림인데 그게 비자나무가 굉장히 많거든요. 비자숲이 바람에 흔들릴 때마다 쏴하며 푸른 비가 내리는 듯하다. 그래서 푸른 비가 내리는 집이라는 뜻입니다. 이름이 굉장히 멋스러운데 이건 이제 효종이, 윤선도가 사부였었는데 효종이 수원에 이 노구당 집을 지어줬는데 나중에 이제 이 집을 해체를 해서 해남으로 가져가서 다시 이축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현판을 옥동 이서가 공제 윤두서와 아주 막역한 사이였던 옥동 이서가 써준 것입니다. 그리고 용산서원이라는 현판인데요. 최진립이라는 사람이 병자호란 때 뭐 아주 노령의 임에도 불구하고 장수로 참전해서 그 사람을 기리는 사당의 현판을 옥동 이서가 써주었습니다. 정무공 최진립을 향사하기 위해서 1699년에 건립한 서원입니다. 이게 이제 옥동의 글씨인데요. 일단 내용을 보지 않고 전체적인 느낌만 봐도 일단 원필을 중심으로 썼고요. 그리고 연면체의 그런 특징도 보이는데, 여기서 이제 제가 참 특이하게 생각하는 것이 남산 할 때 이 남자에 가로획과 세로획, 보통은 이걸 연결해서 쓰거든요. 근데 이 가로획을 흩뿌리듯이 쓰고 세로획을 다시 이제 거기서 연결해서, 이런 것들이 옥동의 글씨에 상당히 여러 번 나옵니다.
보통 사람들이 쓰지 않는 그런 습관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획이 좀 날카로운 맛이 더해지고 있죠. 전체적으로 원필의 느낌이면서도 그래서 조금 강건한 그런 느낌의 글씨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강약의 변화도 좀 있고요. 근데 이제 이 내용과 글씨체를 함께 보는 것이 묘미인데, 이거는 두목이라는 사람의 장안 추망이라는 시입니다. 누각은 누의 상수에, 누각은 서리 내린 나무 밖에 있고, 예, 누의 상수에 경천 무이로, 거울처럼 맑은 하늘에 한 개 터럭도 없구나. 남산지 추색, 이게 남령 남자죠. 남산지 추색, 남산의 서린 가을빛은 기세 양상고, 기세가 서로 높기만 하구나. 이건데요. 여기 기세라는 말이 여기에 나오는데, 서예에서 기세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예에서 핵심 미의식으로 기세가 높아야 된다, 기세가 강하다, 기세가 좋다, 이런 말을 쓰는데, 여기 기세라는 말도 나오고 내용도 상당히 활달한데 이 글씨하고 이 시의 내용이 조화를 잘 이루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선문, 이제 문장을 선택하는 걸 서예에서 선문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런 선문을 한 옥동 이서의 성향은 뭐 쭈삣쭈삣하고 뭐 이러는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뭐 지조도 강하고 그랬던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이 글씨와 내용이 아주 잘 조화를 이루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 작품도 위, 자, 원유, 서, 아마 아들 원휴를 위해서 썼다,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요. 이것도 앞에 있는 두목의 시를 쓴 작품과 그 느낌이 상당히 비슷합니다. 옥동, 위, 자원, 자, 원휴, 서 이렇게 써 있는 거고요. 이 내용도 이백의 시인데요. 배시랑 숙유 동정, 시랑 숙, 배, 숙부인 시랑을 모시고 동정호에 놀러가서 취후 삼수, 취한 뒤에 세수 시를 썼다. 이겁니다. 이것도 앞에 말씀드렸던 그런 특징이 여기에서 그대로 나타나죠. 가로획과 세로획에 연결해서 독특한 그런 필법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잔각 군산호, 군산을 깎아 없앴으면 더 좋겠구나. 평포 상수류, 평포가 상수가 거침없이 흘러갈 수 있도록. 파릉 무한주, 파릉의 맛 좋은 한량이 없는 술. 취살 동정추, 동정후 가을에 술이 취할 때까지. 취살은 뭐 살자가 상당히 <laughs> 살기가 느껴지는데 아주 술을 마음껏 마시는 그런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럴 때까지 마셔보리라, 이런 건데요. 숙부를 동정호에서 만나서 같이 유람을 하면서 이 쓴 시인데, 뭐 어떻게 보면 이 군산이라는 건 장애물이 되겠죠. 자기도 정치적으로 지금 장애물이 있어서 떠돌 수밖에 없는 형편인데 군산을 깎아서 상수가 거침없이 흘러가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기계를 이렇게 써내고 있습니다. 이 작품도 남재 사혁이라는 사람이 고화품록에서 기운생동을 글씨의 가장 고품격의 미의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기운생동의 미의식이 느껴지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합니다. 옥동 이서의 작품을 여기까지 감상을 했고요. 이어서 계속 다음 시간에도 옥동 이서의 작품을 조금 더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